삼십 대 중반 그냥 일반 회사원이고 아킬레스 수술을 이월 초에 했습니다. 아, 네, 그 지인들하고 풋살장에서 가볍게 이제 풋살을 하다가 누가 찬 것도 아니고 그냥 혼자서 <laughs> 이렇게 반대 동작을 하다가 아킬레스가 파열됐습니다. 일단은 목발을 떼고 발을 디딜 수 있는 시점에 하는 게 본인이 마음적으로도 좀 편안한 것 같습니다. 발을 네, 운동하는 <laughs> 순간순간마다 너무 힘이 붙이고 또 아, 정말 이걸 언제까지 해야 하나라는 생각이 되게 많았는데 어, 같이 운동하는 트레이너 쌤하고 계속 저번보다 좋아졌네요, 저번보다 좋아졌네요 라고 하는 그 격려랑 또 괜찮아질 거다라는 그 말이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재활을 꼭 잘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리저리 검색을 하다가 되게 많이 찾아봤는데 서울 쪽에는 되게 많이 되어 있는데 부산 쪽에는 잘 없어서 끝까지 찾아보다 유튜브에 이제 동영상 올라와 있는 걸 보고 이제 호기심에 전화를 걸었는데 또 상담받고 좋아, 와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오게 됐습니다. 입원해 있는 기간하고 어, 통원 치료가 제가 그래도 한 한 달 정도 꾸준히 갔었는데 만약에 여기 재활을 한다고 하면은 센터에서 재활을 한다 하면은 크게 도수 치료는 필요가 없는 부분인 것 같고 대신에 이제 확실히 그 부위의 마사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전문가한테 받는 건 도움은 확실히 되는 것 같습니다. 저도 확실히 관리받고 하면은 예후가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제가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센터에 와서 운동을 하고 나머지 안 오는 날에는 집에서 혼자서 배운 운동들을 그래도 나름 열심히 기구도 사서 했었는데 절대 센터에서 하는 만큼의 재활 운동이 되지 않을 뿐더러 물론 의지가 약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리고 일단 불안감이 다른 것 같습니다. 일단 제 혼자 운동을 하면은 제대로 하고 있는가, 그리고 이 통증이 아무래도 생기는데 재활하는 동안에 생기는데 위험한 건 아닌가라는 그 불안함 때문에 오히려 운동이 더 안 되는 것 같은데 센터에 와서 하면은 확실히 봐주고 위험한 부분과 위험한 시기랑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진짜 집중만 하면 돼서 저는 네, 셀프로 한다면 아, 못할 것 같아요. 일단 뭐 다들 느끼실 것 같은데 일단 재활은 정말 꾸준하게 안 쉬고 운동을 하는 건 뭐 다들 아시리라 생각하고 진짜 무엇보다 가장 큰 노하우라고 하면은 희망의 끈을 절대 안 놓는 게 진짜 큰 것 같아요. 그 마음가짐에서 오는 이 운동 또 재활에 임하는 자세가 굉장히 달라지고 올 때마다 나는 좋아지고 있어, 좋아질 거야 라는 희망 자체가 주는 그 힘이 재활을 끝까지 하게, 또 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.
조깅하는 데는 사 개월 중반 넘어갔을 때 거의 조깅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표현이 서툰 사람이긴 한데 정말 그 딱 트레드밀에 올라가서 뛸 때 엄청 뭔가 벅차오르는 진짜 감격에 어, 내가 뛸 수 있구나, 이 뛰어지는구나, 어설프긴 하지만 와, 뛰어진다, 뛰어진다, 네, 이 느낌이 기억에 남습니다. 네, 정말 뭐 어디서 운동을 하든 재활은 정말 안전하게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고, 혼자서 하시다가 다치는 사례들도 너무 많이 봤고, 그리고 무엇보다 포기하지 않고 그리고 나아지지 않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도 그냥 매일 같은 시간 같은 그 자리에서 정말 운동을 끝까지 붙잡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고, 그리고 앞, 앞에도 얘기했지만 다른 것보다 정말 나는 무조건 뛸 수 있다, 어, 나는 무조건 옛날처럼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다라는 그 희망의 끈을 절대 안 놓는 것, 그게 재활을 성공하는 데 가장 큰 부분인 것 같습니다.
쓰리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오케이, let's go. 콩 위로, 콩 위로, 마코 위로, 마코 위로. 시, 하이. 나이스.
아니, 딴 사람도 아파 보이잖아요, 지금. 자, 셋, 넷, 다섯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오케이, 발 바꿔서 바로 열. 자, 갑니다. 준비. 셋, 고. 오케이, 고. 오케이, 고.
너무 많, 너무 많죠. 그 진짜 생명의 은인처럼 느껴지고 또 진짜 좌절하고 진짜 포기하고 싶을 때가 진짜 많았는데 제가 그 아킬레스건 스트레칭 판 위에 올라가서 좌절하면서 오늘 왜 이 동작이 안 될까? 아, 나 진짜 죽어라 했는데 왜 안 될까 할 때 백쌤이 옆에 와가지고 격려해 주시면서 잘하고 있으니까 좌절하지 말라고 괜찮다고, 어, 더 안 좋은 산, 선수들도 사람들도 그 옆에서 그냥 그 격려 한마디가 엄청 울컥했던 것 같고, 그 말에 아, 그래 내가 좌절하면 안 되지라는, 그래서 너무 백쌤한테도 감사드리고 또 강쌤한테도 옆에서 정말 친절하게 또 잘 알려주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봐 주시고 또 세심하게 해주신 강쌤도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무엇보다 이 센터를 <laughs> 차려주신 임쌤은 진짜 은인 같아서 네, 너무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.
Makes you wonder.